남자가 진심으로 빠져드는 건 결국 이런 여자가 주는 편안함과 설렘이 공존하는 상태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연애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남자들이 결국 푹 빠지는 여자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사람마다 이상형은 다릅니다. 외모, 취향, 대화 스타일 다 제각각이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남자들이 연애를 오래 하다 보면 공통적으로 깊이 빠져드는 여자 유형이 있습니다. 그건 단순히 예쁘거나 착한 여자가 아니에요. 처음에 설렘이 사라진 뒤에도 계속해서 마음이 끌리고 심지어 헤어진 후에도 계속 생각나는 여자가 있죠. 오늘은 그런 여자의 특징 5가지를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혹시 지금 연애 중이거나 앞으로 좋은 사랑을 할 계획이 있는 분들이라면 오늘 이야기를 마지막까지 들어보세요. 당신이 의도치 않게 매력을 잃게 만드는 습관 대신 남자를 오래 머물 수 있게 하는 매력을 다시금 채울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예요. 그럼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자기 중심이 흔들리지 않는 여자. 사랑을 하면 누구나 조금씩 변합니다. 하루를 계획할 때 그 사람의 일정이 먼저 떠오르고 메시지 알림이 울리면 하던 일을 잠시 멈추게 되죠. 이건 어쩌면 당연한 변화일지도 몰라요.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면 상대방을 더 챙기고 싶고 그와 시간을 더 나누고 싶은 게 당연한 마음이니까요. 하지만 그 변화의 방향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게 상대방을 더 이해하고 상대방을 내 삶 속으로 자연스럽게 스며들게 하는 변화라면 좋지만 내 모든 시간을 그 남자의 중심에 맞춰서 바꾸려고 하는 변화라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자기 중심이 흔들리지 않는 여자는 연애를 하면서도 자신의 일상과 가치를 잃지 않습니다. 아침에 운동을 하던 사람이면 여전히 운동을 하고 주말마다 공부했던 영어 회화 공부를 빼먹지 않으며 오래전부터 읽고 있던 책을 끝까지 읽어냅니다. 그 남자는 당신이라는 여자를 생각할 때 이 여자는 연애가 삶의 전부가 아니라 자기 삶을 더 빛나게 만들고 싶은 생각이 있는 여자구나 라는 걸 깨닫게 되죠. 그래서 이런 여자의 하루는 남자의 반응에 따라 크게 요동치지 않습니다. 기분 좋은 날에도 조금 서운한 날에도 자기만의 속도를 유지할 줄 알죠. 그 속도감은 남자에게 이 사람은 나 없이도 잘 살 수 있는 사람이다 라는 인상을 남깁니다. 남자 입장에서 이런 여자는 정말 매력적인 여자죠. 그녀 곁에서는 내가 뭘 실수할까봐 긴장하는 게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나를 보여줄 수 있는 편안함이 생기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편안함은 굉장히 중독적입니다. 함께 있을 때 힘이 빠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기운이 차오르고 마음이 단단해지는 느낌이 들기 때문이죠. 남자는 본능적으로 이런 안정감에 끌립니다. 그 여자의 외모나 말솜씨가 아니라 그 여자가 내 곁에 있을 때 내 삶까지 좋아지는 듯한 에너지. 그게 바로 자기 중심이 흔들리지 않는 여자가 주는 가장 강력한 매력입니다. 두 번째, 적절한 신체 접촉. 말보다 남자의 마음을 더 강력하게 만드는 건 어쩌면 여자의 손끝에서 전해지는 아주 짧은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우린 그걸 스킨십이라고 부르지만 사실 이건 단순한 신체 접촉이 아니라 감정이 섞인 대화예요. 남자들은 좋아하는 여자와의 신체 접촉에서 말로는 다 설명할 수 없는 친밀감과 안도감을 느낍니다. 그건 당신을 믿고 있다는 무언의 표현처럼 작용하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바로 적절함입니다. 과하거나 상황에 맞지 않는 접촉은 오히려 거리감을 만들 수 있어요. 정말 오래 기억에 남는 것, 짧지만 강하게 마음을 스치는 순간이에요. 예를 들어 함께 길을 걷다가 차가 다가올 때 팔꿈치를 살짝 잡아주는 순간, 웃으면서 농담을 하다 자연스럽게 팔을 툭 치는 순간, 카페에서 이야기를 나누다가 기분 좋게 웃으면서 잠깐 어깨를 가볍게 기대는 순간, 이런 자연스러운 접촉은 그저 스쳐 지나가지만 남자의 뇌와 가슴 속에 깊이 저장됩니다. 그 순간 느낀 감정, 그 순간 느낀 동지, 그 순간 당신과 함께했던 따뜻한 체온까지 남자 입장에선 함께 각인되기 때문이죠. 심리학 연구에서도 감정이 고조된 상황에서의 신체 접촉은 상대방을 더 친밀하고 특별한 사람으로 인식하게 만든다고 합니다. 즉, 신체 접촉은 물리적인 행동이 아니라 감정을 각인시키는 특별한 촉각의 언어라고 할 수 있죠. 적절한 시점에 자연스럽게 건넨 당신의 따뜻한 손길은 난 항상 네 편이야 라는 말보다 더 강하게 그 남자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그리고 그 기억은 오랫동안 그 남자 머릿속에 남아 남자가 당신을 떠올릴 때마다 미소 짓게 만들죠. 세 번째, 적절한 거리두기. 사랑한다고 해서 매일 붙어 있어야 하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너무 가까이 붙어 있으면 서로가 숨 쉴 틈이 사라져 관계가 더 빨리 지칠 수 있죠. 남자든 여자든 누구나 혼자만의 공간이 필요합니다. 적절한 거리두기를 아는 여자는 그 틈을 두려워하지 않죠. 함께 있는 시간은 충분히 즐기고 떨어져 있는 시간은 그 나름대로의 의미를 만들어갑니다. 그리움이라는 건 신기하게도 부재에서 싹트는 감정이에요. 늘 곁에 있으면 감사함보다 익숙함이 커지고 때론 그 익숙함이 당연함으로 변해버립니다. 하지만 하루 이틀 그 사람이 없는 시간을 보내면 그 사람과 했던 작은 대화 하나, 그 사람이 따뜻하게 만져주던 손길 하나까지 다시 그리워지죠. 연락이 조금 뜸한 날이 있어도 그 여자는 그 시간을 자신의 일에 집중하며 보냅니다. 책을 읽거나 운동을 하거나 미뤄둔 일을 마무리하며 자신의 하루를 알차게 채우죠. 상대방을 만나지 않는 날에는 친구를 만나서 함께 웃고 혼자만의 취미에 몰입하며 자신의 삶을 더 풍성하게 만듭니다. 남자는 여자의 이런 모습을 볼 때, 아, 이 여자는 스스로 충분히 서 있을 수 있는 사람이구나. 그래서 왠지 더 끌리는데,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독립적인 삶을 사는 사람과의 사람은 서로를 얽매이는 게 아니라 자유롭게 날게 해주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자유 속에서 생긴 그리움은 당신을 다시 만났을 때의 설렘을 더 크게 증폭시켜줍니다. 매번 새로운 공기를 마시듯 당신과 함께 있는 순간이 더 소중하게 느껴지거든요. 적절한 거리두기는 사랑의 온도를 식히는 게 아니라 오히려 뜨겁게 유지하게 만드는 비밀입니다. 당신이 그 거리를 지킬 줄 아는 여자라면 그 남자는 오래도록 당신을 향해 마음을 기울일 겁니다. 네 번째, 당당함과 솔직함을 드러내는 여자. 남자들이 흔히 말하는 쿨한 여자라는 표현, 사실 그 본질은 단순히 무심하거나 차가운 여자를 뜻하는 게 아니에요. 진짜 쿨함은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숨기지 않되 그걸 공격적으로 날카롭게 던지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기꺼이 받아들일 수 있도록 매력적으로 표현할 줄 아는 힘입니다. 예를 들어서 기분이 좋지 않은 날이라면 억지로 미소 지으며 하루를 보내는 대신 오늘은 조금 피곤한데 나에게 시간을 줄 수 있어? 다음에 당신과 함께 더 즐거운 시간 함께 보내고 싶어. 이렇게 부드럽지만 솔직하게 말할 줄 압니다. 이 한마디 속에는 내 기분을 소중히 여긴다 라는 자기존중과 우리의 시간을 더 좋은 상태로 만들고 싶다 라는 배려가 동시에 담겨져 있죠. 또 자신이 원하는 게 있을 때는 빙빙 돌리면서 말하지 않아요. 나 사실 이 식당 한번 가보고 싶었어. 이번 주말엔 좀 조용한 데서 시간을 보내고 싶어. 이렇게 명확하게 말하되 그 말투와 표정에서 나를 존중해달라는 메시지가 자연스럽게 전해집니다. 이런 당당함은 타고난 성격의 문제가 아니에요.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원하지 않는지 명확하게 알고 있는 사람만이 이렇게 행동할 수 있습니다. 그 기반에는 내 선택과 감정이 충분히 존중받을 가치가 있다는 확신이 깔려져 있죠. 남자들은 이런 여자를 만났을 때 이 사람은 나를 위해서만 사는 게 아니구나 라는 깨달음을 얻습니다. 그리고 그 깨달음은 곧 깊은 신뢰로 이어지죠. 이 신뢰는 연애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매개체입니다. 신뢰가 있어야 설렘이 오가고 그 설렘이 단단하게 뿌리내릴 수 있거든요. 당당함과 솔직함은 때로 상대방의 마음을 시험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시험을 통과한 남자는 오래도록 잊지 못하게 되죠. 다섯 번째, 관계에 부담을 주지 않는 여자. 사랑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서로에게 기대고 싶은 마음이 커집니다. 함께 있으면 안정이 되고 상대방이 나의 공백을 채워줄 수 있을 것 같다는 믿음이 생기죠. 하지만 그 믿음이 점점 의존으로 바뀌기 시작하면 관계는 금세 무거워집니다. 관계에 부담을 주지 않는 여자는 자신의 불안함과 외로움을 전부 상대에게만 해결해달라고 맡기지 않습니다. 그녀는 혼자서도 스스로 감정을 다스릴 줄 알고 필요할 땐 스스로를 돌보는 방법을 알고 있죠. 그렇다고 힘든 마음을 무작정 숨기는 건 또 아닙니다. 정말 마음이 지칠 때는 오늘은 좀 힘들었어. 네가 옆에 있어줬으면 좋겠어. 이렇게 솔직하게 이야기하죠. 차이는 여기서 생깁니다. 그 솔직함이 매일같이 확인을 요구하는 집착으로 변하지 않는다는 것. 나 사랑해? 당신 변한 거 아니지? 오늘 하루 동안 왜 이렇게 연락이 늦었어? 이런 질문이 일상이 되면 사랑은 점점 숨이 차오릅니다. 남자들은 관계 속에서 숨 쉴 수 있는 공간을 원합니다. 관계에 부담을 주지 않는 여자는 남자의 그 공간을 지켜주죠. 사랑이란 것은요, 결국 두 사람이 각자의 삶을 지탱한 채 함께 앞으로 나아가는 것임을 그 여자는 분명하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자들은 이런 여자를 만나면 마음 깊숙이 편안한 감정을 느끼죠. 그 편안함은 단순히 좋다라는 느낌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 사람과는 오래가도 괜찮겠다, 평생 두고 싶다. 이런 확신으로 변해가죠. 사랑의 온도를 유지하는 건 큰 이벤트가 아닙니다. 오히려 일상 속에서 서로의 숨 쉴 틈을 지켜주는 태도, 그 작은 배려가 오랫동안 사랑을 지속시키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5가지를 다시 떠올려보면 모두 한 가지 흐름으로 이어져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건 바로 상대방에게 의존하는 사람이 아니라 함께 있을 때 더 빛나는 사람이라는 점입니다. 자기 중심이 흔들리지 않는 건 함께 있는 사람에게 안정감을 주기 때문이고, 적절한 신체 접촉은 자연스러운 친밀감을 깊게 만들기 때문이고, 적절한 거리두기는 그리움을 피워오르게 하고, 당당함과 솔직함은 관계에 신뢰와 단단함을 쌓아줍니다. 그리고 관계에 부담을 주지 않는 태도는 그 사람 마음속에 오래 머물고 싶은 이유를 만들어주죠. 남자가 진심으로 빠져드는 건 결국 이런 여자가 주는 편안함과 설렘이 공존하는 상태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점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이상 연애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